이제 모니터상에 수치로 나오게 돼 있어요.
예. 예, 예, 예.
그래서 바깥쪽이 예를 들어 20mm면
예, 개발이 된 게 바로 이 3세대 마코.
네, 3세대 로봇을 그래서 이제 의사들이 직접 개발하게 된 거예요.
예.
예, 미국에 있는 의사 10분이 이렇게 직접 설계하고 제작을 해서 이제 기존에 있던 로봇 인공관절의 문제점을 다 수정을 해서 이렇게 하게 된 건데, 큰 장점이 있어요.
어, 네. 네.
예전 로봇은 그냥 뼈만 탁탁 자르는 로봇이었어요.
네.
근데 지금 현재 3세대 로봇은 뼈 자르는 건 이제 기본이고, 무릎 간격이나 좌우가 흔들리는 밸런스 자체를 이제 다 잡아줘요.
와. 아니, 그거를 이제 이 로봇 자체에서 다 계산을 해갖고 알아서 자르는 건가요?
음. 음. 그게 이제 모니터상에 수치로 나오게 돼 있어요.
예. 예, 예, 예.
그래서 바깥쪽이 예를 들어 20mm면 안쪽도 20mm.
음.
그게 폈을 때 구부렸을 때를 다 맞춰주게 이제 이렇게 만들어진 거죠. 이게 그거를 이제 수술이 끝나고 확인하는 게 아니고 수술 전에도 확인하고 수술 중간에도 확인하고 수술을 다 하고 인공관절을 삽입하고 난 다음에도 또 확인할 수 있는 거였어요.
아. 예. 아. 우와.
그래서 지금은 3번에서 4번 정도 확인하는 절차가 있다 보니까 진짜로 잘 되고 있는지를 계속 체크하는 거예요.
오. 예. 어.
우리가 실제 일반 인공관절 할 때는 기구를 넣기 전까지는 잘 되고 있는지 알 수가 없어요. 예, 본인의 경험과 이런 축적된 지식과 노하우를 통해서
그렇죠. 음. 음.
이 정도 이 정도 하면은 잘 되고 있는 거다.
이렇게 생각하는 거지, 객관적인 데이터로 우리가 중간에 잘 되고 있다고 알 수가 없거든요. 예, 그래서 지금은 로봇으로 하게 되면 그런 부분들이 다 해결이 돼서 아주 편하게 수술을 할 수 있게 돼요.
예. 음. 음.
예, 그러니까 중간에 잘 되고 있는데 갑자기 마지막에 경우는 없게 되는
이게 왜 안 맞지? 이런.
네.
거죠. 네, 네.
그러니까 미리 이걸 스스로 한번 시뮬레이션을 해볼 수 있다는 게 엄청난 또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네, 네, 네. 그래서 수술하기 전에도 저희가 이제 시뮬레이션 해보고 중간에도 하고 또 하고 나서도 하니까 아주 정확도가 높은 것 같아요.
음. 네. 예.
네, 네.
정말 그 88%의 반영구적인.
네.
네.
88%는 실제로는 일반 인공관절이에요.
아, 일반 인공관절.
네. 그러면 로봇으로 했을 때는 훨씬 높겠죠.
오.
네, 그래서 최근 데이터는 98%까지 나왔어요.
<gasps> 와.
네.
오, 진짜.
왜냐하면 이제 20년이 됐으니까 20년 데이터가 이제 나오기 시작했거든요.
네.
그래서 거기에서는 이제 98%까지 큰 문제 없이 쓰시더라.
음.
이렇게.
아.
네.